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우진이 랭꿀팁. 오늘의 map은 어센트. 서버는 어김없이 한국 서버야. 1라운드는 제트의 본분, 전진 나가서 info 따기 위해 main으로 와줬어.
A rush, A rush, A rush.
info도 따고 깔끔하게 잡아냈으니 더 나가지 않고 사이트에서 봐줄 거야. 쏘면서도 계속 숨어주는 게 중요해. 왜 중요하냐? 찍샷 안 맞기 위해서도 있고 각 핑퐁을 위해서도 있는데 보통 한 번 찍은 각은 다시 체크하기 쉽지 않아. 찍었을 때 없으면 어? 없네? 하고 다른 각을 볼 수밖에 없거든. 그때 나가서 잡아준 거야. Buy round eco steal 당하고 암울하게 백업 가지고 있었는데 high mid에 사이퍼 보이네. 어차피 정면 교전도 못 이기겠다. 사이퍼 갈궈주면 되겠지? High mid 2명 잡고 안 나온다? 무조건 칼 들고 돌아와.
그 설치.
2대4에 가진 총은 밴달 한 자루. 적이 어디까지 밀었을지 모르기 때문에 리테하러 가서 죽는 것보단 kill 먹으면서 밴달 세이브 해주는 게 더 좋겠지? 이라도 A러시 와서 졌었거든. 총 많이 떨궈서 이번에도 올 가능성이 높아. 네온 shotgun이네. 응징해주면 되겠지? 피 없는 김에 연막 먹어주고 깨알 팁 주자면 연막 먹고 있을 때 앉아주면 spamming 잘 안 맞으니까 기억해두고 써봐. 팀이 야무지게 던져줬지만 소바의 깔끔한 핑퐁으로 다행히 이겨내는 모습이야. 이제 적은 아 쟤네 A 세게 본다 하면서 B러시 뛸 거야. 리딩에 맞게 포지션도 B로 옮겨주었고 소바가 낚시 포즈를 잡았기 때문에 최대한 어그로 끌어주면서 네온만 잡아준다는 마인드로 가는 거야. 분명 리딩도 잘 됐고 자리도 잘 잡아놨었는데 왜 진 걸까? 돌아가서 다시 봐보자. 오케이, recon까지 깼고 여기서 map을 보면 알겠지만 닉스가 각 체크도 안하고 mid로 백업을 오려 하네. 뭐 여기까지는 오케이, 그럴 수 있다 치자. 근데 더 웃긴 건 우리가 이렇게 사이트 지키고 있는 사이 데드록은 닫힌 문조차 안 깨고 있어. 다시 보자. 문도 안 깨고 멍 때리는 거 보여? 왜 도와줄 생각조차 없는 걸까? 왜 진 건지 이제 알겠지? 우린 저런 사람처럼 게임하지 말고 도와주자. B 팔 거 생각하고 앵커 잡고 있었는데 벌써 3명이 사라졌어. 이럴 땐 뭐다? kill먹이다. 팀 개못하는데 어울려서 나까지 못해질 필요 없겠지?
나만의 멘탈 지키는 방법이랄까? 스코어는 3대5. 제트의 본분을 지키러 다시 메인 와줬어. B rush 오려나봐. 오케이, 데드록이 막아주겠지라고 생각한 순간 B사이트에 배치된 2명 전부 한 명도 못 잡고 죽어버렸어. 오, 클로브 덕에 할만해졌나 싶었는데 마켓 push에 소바 죽어버렸고 B사이트 인원 둘 다 아무것도 안 하는데 이길 수가 있나. 당연히 지는 거지. 어느덧 공수교대 진행 후 피스톨 B2B 가르고 작업 중인데 억까 당해버렸어. 5kill 10대시 뭘 하겠어 하고 보고 있었는데 보너스 라운드. 아까 억까 안 당했으면 B2B 성공하는 거였었잖아. 다시 가줄 거야.
사이트 있어, 사이트 있어.
이 판은 졌다고 확신하는 순간에 도달해버렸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2라 더 따이고 8대9. 답 없다 싶어서 A rush 뛰어줬어. under에서 버틸 땐 숨어주는 게 좋아 보이지? 팀원들이 총소리 내줄 때 올라가지고 깔끔했네. 1라 또 따이고 러쉬. 소바궁 이용해서 질러주면 되겠지? 소바궁이 의외로 시끄러워서 사운드 다 묻히거든. 어차피 내가 변수 안 내면 지는 상황. 망설임 없이 지르는 거야. 이 정도 했으면 이기지 않을까 생각한 순간 삥도 안 까고 나가버리면서 내 멘탈도 같이 나가버렸고 이번 라 지면 매치포인트. 역시나 터져버렸네. B main 안 가길 잘했다. 이렇게 된 김에 kill막 해주면 되겠지? 뻘새로 이기면 신인 거야. 난 신이 아니긴 하지. 대망의 매치. 저 오펀데 혼자 A가고 앉아있네. 죽을 거 알았어. 팀 하나가 던진다? 그냥 없는 사람 취급하는 게 좋아. trap이 있든 없든 일단 엔트리 서줘야겠지? 이거 레일에 있겠다. 정확했고 10점까지 따라왔어. 이어서 23라운드 B rush 가고 싶어서 왔는데 팀들이 mid 가더라고. 근데 내 목적은 B rush니까 그냥 뛸 거야. 웬만한 각 쪼갠 뒤에 뛰어주면 돼. 어차피 우리 팀 교전 개못하니까 내가 한다는 마인드로 들어가는 거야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마켓에 하나 있겠지? 빠르게 자리 이동 후 찍샷 해보자. 깔끔했지? 연장전으로 가는 마지막 기회. 궁도 모았겠다. 러쉬 뛰자네.
못 올라간 만큼 신중하게 하면 돼.
나 백사 아니면
피도 없겠다. 우클 노려줄 거야.
샷 헤븐 하나 더, 헤븐 하나 더.
이러면 연장전까지. 25라운드 오퍼 사고 info 따고 있었는데 소바 데드록의 레전드 합작으로 혼자 남아버렸어. 그 다음 라운드에 mid 하는 척하면 어디든 나오겠다 싶어서 A kill catch 해줬고 어느덧 B 진입까지 성공시켰어. 데드록 포즈 보면 알겠지만 B는 사이트에서 막는 것보다 앞라인에서 막는 게 더 좋기 때문에 트레이드 겸 baiting 해줬고 드디어 드로기도 한 건 하는구나. 이번에도 A info 따르고 왔어. 깔끔하게 하나 따고 시작하는 상황. 인데도 B가 뚫렸어. 각 열심히 쪼개고 있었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답라인 더 기다렸으면 이겼는데 인내심이 바닥나버려 죽어버렸고
쇼둘. 야, 마이너스 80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드디어 한 건 하는구나. 다음 수비 B는 stack 아니면 못 막겠다 싶어서 4명 꽂았어. 이게 졸렬하긴 한데 어쩔 수 있나? 40초가 지난 뒤 2대1. 제발 살아만 있어줘라 하는 마음으로 백업 갔어. 그래도 이 정도는 이겨줘야겠지? 총부터 바꿔주고 빠르게 계단으로 가줄 거야. 왜냐, 설 위치는 안 봐도 triple. Back site로 빼는 걸 허용해주지만 않는다면 이길 수밖에 없겠지. 지옥의 31라운드 슬슬 A턴이라 저지 들어줬어. 벽까지는 오케이. 다 흘려서 들어가기만 하면 됐는데 나한테 폭을 까버리네. 폭 쓸 거 예상이라도 했다면 반응으로 spamming이라도 해봤을 텐데 전혀 생각지도 못한 team kill을 당해버리면서 꼼짝없이 질 수밖에 없었어. 또 매치 라운드 미트비 call하고 가는 중이야. 드로기는 어김없이 또 A 가고 있네. 무시하고 엔트리 서줬어. Kill은 잘 땄는데 main을 늦게 밀 수밖에 없어 트레이드가 났고 드로기는 또 죽었네. 드로기가 같이 B를 가줬다면 하, 내가 죽었으니 지는 게 당연한 거야. 게임은 아쉽게 져버렸지만 드로기 덕에 꿀팁 몇 개 배워갈 수 있었지. 첫 번째는 팀이 사이트 수비하고 있을 땐 도와줘라이고, 두 번째는 적 오퍼일 땐 혼자 사이트 가면 안 된다야. 이거 두 개만 잘 지켜도 tier 오를 거니까 불멸까지 화이팅 해보자. 재밌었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고 다음에 또 보러와.